안녕하세요. 꽃이 있어 행복한 여인, 오늘도 영상 올려보겠습니다. 요거 분홍 장구채인데요. 지금 더 요렇게 화려하게 이렇게 넝쿨을 뻗어가면서 이렇게 번식하면서 이렇게 이쁘게 지금 펴져 있네요. 여기 백두산 산파도 이렇게 이쁘게 피어져 있고요. 이거는 비덴스인데요. 얘는 노지 활동은 안 돼요. 그렇지만 꽃이 굉장히 예쁘게 피기 때문에 꽃도 서리 내릴 때까지 계속 펴주거든요. 그래서 꽃도 오래가고 늦게까지 볼 수 있어서 저는 이 꽃을 해년마다 이렇게 사서 심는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좀 씨가 있어요. 씨 요거 한번 좀 받아서, 너무 작아서 요건 좀 떨어졌네요. 한번 씨 받아서 한번 좀 내년 봄에 뿌려보려고 하네요. 여기 이제 겨울 났던 온실에서 겨울에도 꽃이 계속 피어져 있던 요 비덴스, 이 제가 이제 미운 그 가지 다 잘라주고 이렇게 새순이 올라와서 지금 꽃 피기 시작하고 있네요. 이거는요 천인국인데요. 키 작은 왜성종이라고 작년에 사다가 심었었는데요. 굉장히 풍성하게 잘 크더라고요. 이렇게 작고, 그렇지 않으면은 기존에 있는 그 천인국은 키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왜성종 조그맣게 키우고 싶어서, 근데 노지 활동이 된다고 했는데 작년에 일반 거는 노지 활동이 됐는데 이렇게 왜성종 사다가 심었었는데 안 됐거든요. 그래서 올해 이렇게 또 다시 한번 시도해 보네요. 얘가 키가 작고 꽃도 계속 늦게까지 펴주기 때문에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다시 사서 이렇게 심었답니다. 노지 활동하고 이제 지금 피기 시작한 요 베로니카, 이렇게 지금 제가 좀 블루색을 이뻐하거든요. 이렇게 지금 예쁘게 피어져 있네요. 그 옆에 차가플록스는 지금 지고 있고요. 요 오공국화도 지금 이렇게 이쁘게 많이 피어져 있고요. 이제 페랭이가 이제 피기 시작하네요. 그 뒤에는 여기 화이트 캔디, 저 위에는 지금 피네들도 있는데 지금 이렇게 꽃대 많이 달고 있답니다. 이게 화이트 캔디인데요. 좀 여기 좀 자리가 조금 틀려서 그런지 요 위쪽에서는 이렇게 예쁘게 지금 피고 있답니다. 정말 꽃 오래 가고요. 번식도 잘하고 노지 활동도 잘 되는 화이트 캔디랍니다. 지금 요 칼립 금매화 요렇게 이쁘게 피어져 있어요. 지금 한참 풍성하답니다. 요 버베나는요 참 색깔도 여러 종류고 참 크기도 잘 크고 요것도 진짜 꽃 오래가는 그런 종류예요. 이렇게 지고 나면 싹 잘라주면 또 새로 꽃이 이쁘게 피고 종류가 여러 가지고 꽃도 이쁘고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꽃이네요.
이 수국은 열정이라는 수국인데요. 일단 온실에서 겨울을 났고요. 근데 요게 작년에 좀 작은 거 사다 심었었는데요. 화분에다 심었다가 그동안에 작년 1년 사이에 이렇게 많이 컸더라고요. 그래서 꽃대도 많이 달고 이제 뿌리도 많이 내렸고, 그래서 제가 화분에 있는 거를 그냥 바로 떠서 그냥 이렇게 노지 월동 시켜 보려고 이렇게 노지에다가 심었답니다. 이 꽃은요, 금어초인데요. 금어초가 이렇게 꽃이 예쁜데요. 얘가 노지 월동이 안 된다네요. 저도 작년에 심었는데 노지 월동 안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었는데요. 꽃은 참 예뻐요. 이거 슈퍼벨, 제가 색깔별로 이렇게 사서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크고 이렇게 예쁘답니다. 이거는 겹으로 된 슈퍼벨이에요. 슈퍼벨 종류가 이쁜 게 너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몇 가지 이렇게 해서 심고, 얘 꽃이 굉장히 오래 가거든요. 그래서 꽃도 오래 가고, 베란다 월동은 충분히 할 것 같아요. 저도 온실이 뭐 온실이라고 해서 전체적으로 다 따뜻하진 않거든요. 데크 위에다가 온실을 한 거라서 데크 밑에서 찬바람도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거의 베란다보다는 가장자리는 좀 베란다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얘네들은 충분히 겨울을 나더라고요. 지금 이제 클레마티스가 피기 시작했어요. 제가 거름을 줘서 그런가 작년보다는 꽃 송이가요 더 커 보이네요. 지금 이제 막 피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타고 올라간답니다. 지금 붉은 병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저쪽에 또 다른 병꽃이 있었는데요. 그쪽은 이게 이제 동쪽이냐 남쪽이냐 이 방향에 따라서 꽃 피는 시기가 조금씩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꽃도 이렇게 여러 군데로 나눠 심는 것도 한쪽에서 지고 나면 또 한쪽에서 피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걸 좋아해서 좀 방향을 약간 한 가지 갖고도 좀 찢어 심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면 꽃을 좀 오래 보는 편이죠. 여기도 지금 그쪽에서는 동쪽에서는 꽃이 지었지만 지금 이쪽에서는 이렇게 이쪽은 서쪽이거든요. 이제 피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피고 나면 또 하나가 피고, 그래서 저는 좋더라고요. 이 꽃은요, 스토크라는 꽃인데요. 저도 우연찮게 이 꽃을 처음 키워보는데요. 진짜 꽃 오래 가고요. 정말 이뻐요. 지금 꽤 오래됐는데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 하면서 굉장히 오래 가네요. 또 그렇게 많이 키우기 힘든 꽃이 아니네요. 그냥 물만 주면 되고 너무 잘 크네요. 그 다음에 그 옆으로 해서 제가 또 보여드릴까요? 이쪽에 것도 지금 있는데요. 여기는 좀 보면은 꽃송이가 조금 틀려요. 그런데도 얘는 지금 여기 보면은요, 요게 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씨를 좀 잘 받아서 한번 씨를 좀 뿌려봐야 되겠어요. 그런데 얘도 노지 활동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었거든요. 이제 올해 처음 심어보는 거라서. 그런데 정말 꽃도 오래가고 꽃도 이쁘고 참 이쁘네요. 그 다음에 레위시아인데요. 레위시아는 제가 몇 종류를 갖고 있어요. 근데 얘네들이 꽃 피는 시기가 다 똑같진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꽃이 이렇게 이뻐요. 저 같은 경우에는 1년에 한 2번 피는 것 같아요. 한 3번까지는 못 피워봤고요. 근데 이제 또 올해는 어떨지 한번 두고 봐야 되겠죠. 이거는 플룸바고인데요. 제가 가지치기를 해줬는데도 거름을 줘서 그러는지 이렇게 키로 쭉 올라갔어요. 쭉 올라가서 조금 있으면 천장을 다겠네요. 근데 꽃이 이렇게 이뻐요. 계속 피고 지고 이렇게 계속 하고 있네요. 여기도 그 밑에도 이렇게 보면은 꽃망울을 달고 있고요. 여기도 꽃망울을 달고 있고, 근데 이렇게 제가 옆에 가지 친 거 삽목 했는데 그 몇 가닥이 조금 삽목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잘 크고 꽃도 이쁘고 꽃이 계속 피기 시작, 아니 꽃이 계속 펴요. 근데 꽃 자체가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지만 꽃을 계속 피워주니까 얘도 이쁘답니다. 얘도 노지 활동은 안 돼요. 요 꽃은요, 마타피아라는 꽃인데요. 생긴 건 이렇게 생겼고요. 전체적인 거는 이래요. 나무는 좀 큰데 잎이 없죠. 이제서 막 이제 새순이 막 나오면서 이렇게 꽃도 겨울에도 펴주긴 했었는데 겨울에는 이렇게 이쁘게 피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빨개 갖고 이렇게 피고 있어요. 이제 온실로 들어왔거든요. 아침에는 좀 추워서 문을 다 닫아 놓거든요. 여기 위에 보면은 지붕이 뭐라 그래야 되나? 유리같이 이런 그냥 빛이 들어오는 그런 지붕이어서 날씨가 더울 때는요, 이 화초가 타 죽을까봐, 그리고 물을 너무 아침에 주고 가도 점심 때면은 벌써 바짝 말라갖고 화분이기 때문에 얘네도 여름에 더위에 조금 그늘을 만들어 주려고 요렇게 발을 요렇게 쳤어요. 발은 요렇게 조금 이제 여름이 지나면은 다시 떼기도 좋고, 그래서 요렇게 발을 이용해서 요렇게 그늘을 만들어 줬어요.
그리고 보면은 이제 선풍기 대신 요렇게 팬을 요렇게 선풍기 같이 스위치만 누르면은 요렇게 팬으로 돌아가게끔, 그러면은 이제 통풍도 잘 되고 좀 시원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요즘 같은 경우에는 매일 낮에 요거를 좀 틀어주고 있고요. 그 옆에 있는 거는 요거는 우리 남편이 아이디어를 내서 요렇게 저 흑색 등으로 해갖고 저것도 팬이 밑에 돌아가면서 밤새 요렇게 이제 벌러지 같은 거 요렇게 이제 잡으려고 요렇게 아이디어 내서 요렇게 좀 만들어서 밖에도 설치했고 여기도 설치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온실에 있는 꽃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 수국도 제가 일부러 가까이에서 보고 싶어서 이렇게 온실에다가 놨고요. 요 캄파눌라도 여기 한번 꽃이 싹 지고 났는데 요렇게 또 다시 이쁘게 폈고요. 요 솔잎도라지 노지 월동 작년에 안 됐어요. 그래서 일찍 사다 심어서 뿌리도 완전히 내렸었는데 노지 월동이 안 됐기 때문에 요번에는 다시 사갖고 요렇게 화분에다가 심어봤어요. 그랬더니 지금 꽃이 피기 시작했고요. 제가 이제 좋아하는 요 블루색 로벨리아는 뭐 꽃이 정말 오래 가요. 그러면서 그 옆에서 또 피기 때문에 정말 꽃이 계속 이 상태로 있는 것 같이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이 꽃이 참 키우기도 좋고 잘 크고 꽃도 오래 가고 정말 이쁘고요. 요 캄파눌라 요거 이제 묵은 거 여기에서 꽃이 정말 오래 가네요. 벌써 제가 하나 사다가 심었던 거는 벌써 꽃이 다 졌거든요. 그런데 얘는 꽃이 정말 이렇게 이제 뿌리가 완전히 내려서 그러는지 꽃도 참 오래 가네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는 다 노지 활동은 안 돼요. 목마가렛 종류는. 그런데 정말 키우기도 좋고 꽃도 계속 펴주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정말 색깔별로 저는 다 갖고 있는데 다른 거는 분갈이를 해서 지금 조금 몸살을 하고 있어요. 요 다이시아는 꽃이 정말 얘도 오래가고 이쁘고 또 이렇게 잘라주면 새순이 올라오면서 거기서 또 꽃이 피고 얘도 정말 제가 이렇게 오래가는 꽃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래가는 꽃을 주로 심게 되더라고요. 요 임파첸스가 지금 이제 심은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자리를 못 잡고 있는데요. 얘도 이렇게 크기 시작하면은 굉장히 풍성해지고 굉장히 꽃도 오래가고 온실에 들어가면은 겨울에도 계속 꽃을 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또 사다 심었답니다. 그리고 이 꽃은 네메시아라는 꽃인데요. 지금 요 꽃도 저희 집에 온 지 지금 한 달이 넘었어요. 근데도 이렇게 꽃도 오래 가고 피고 지고 그렇게 하고 있네요. 정말 잘 크면서 꽃도 정말 특이하고 예뻐요.
이거는 델피늄인데요. 요번에 사다 심었어요. 작년에 사다 심은 거 여름에 녹았고요. 그래서 요 씨가 잘 떨어져서 번식을 잘한다고 하는데 저 씨를 뿌렸었는데 발화를 못했어요. 가을에 뿌리는 거라서 그때 했더니 실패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또 시도하려고 이렇게 델피늄 사다가 키웠는데요. 참 델피늄이 이뻐요. 요 색감도 이쁘고. 요 블로하는요, 아게라텀이라고도 하고요. 요거 지금 제가 삽목해서 심었는데 이렇게 자리 잘 잡아가고 있어요. 오늘도 이렇게 해서 영상 올려봤습니다. 안녕히 계세요.